위로받네. 아멘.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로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축복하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clears throat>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단순히 주일의 예배뿐만 아니라 그 예배를 뛰어넘어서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서 영적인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말씀에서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리기 위해서는 과연 무엇이 필요한지 그 구체적인 실천 사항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사랑을, 사랑을 통하여서 공동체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사랑은 거짓이 없어야 한다라는 명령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고 있죠.
참된 사랑을, 사랑이라는 것은 악을 미워하고 선을 추구하는 도덕적인 그러한 구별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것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구체적인 도덕의 실천으로, 윤리의 실천으로 이어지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죠. 이어서 형제 사랑을 강조하면서 성도는 서로 가족처럼 존경하고 서로를 겸손히 섬겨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신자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도 말해주고 있죠. 부지런함과 영적인 열정을 가져야 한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주를 섬기라는 말은 하나님 중심의 섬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는 신자에게 필요한 중요한 세 가지 항목을 말해주고 있죠. 소망 중에 기쁨을 가져야 되는 것과 환난 중에 인내하는 것과 기도의 끊임없는 지속이 바로 우리의 생활에, 우리 신앙에 있어서 핵심 덕목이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쁨과 인내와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게 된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에게 필요를 나누어주고 낯선 이를 환대해주는 행동은 바로 초대교회 당시에 가장 중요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생존과 연대의 핵심이 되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를 한 번 더 이야기하면서 오늘날에도 공동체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표현해야 한다, 그 실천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보면 바울은 먼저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오히려 축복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성도들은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공감과 연대 속에서 서로 더 굳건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십육 절에 겸손과 평등의 태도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겨서는 안 되며 낮은 자들과 함께 권면하다라는 것은 사회적 질서를 뛰어넘는 주님 안에서의 사랑의 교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사람 앞에서 또한 선한 일을 도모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가능한 모든 사람과 화목을 이루라는 권면을 통해서 바울이 그렇게 도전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가를 이렇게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전달해주고 있었습니다.
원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라. 그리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결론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도전을 드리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랑에 거짓이 없었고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는 바울의 권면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성도는 선으로 악을 위해서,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해서 또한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해야만 합니다. 그들을 용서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그들에게 선을 베푸는 적극적인 삶의 실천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으로 품어줄 때 악을 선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성도의 사랑은 무엇이겠습니까? 계속해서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일이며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어서 우리에게는 겸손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금 알 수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우리 다음 세대에게 겸손을 가르치는 것이 바로 성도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는 사랑 또한 나아가 겸손을 통해서도 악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겸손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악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 모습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도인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히 낮아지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선으로 그리고 겸손으로 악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악한 행동을 하는 이들을 당장 복수를 하면 마음은 후련하고 무언가 정의를 이룬 것처럼 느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더 큰 화를 부를 뿐이며 또한 그것이 사람의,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결코 끊어질 수 없는 그러한 고리가 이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며 선으로 그것을 이겨가고 또한 겸손의 모습으로 그것을 갚으며 나아갈 때 오히려, 오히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드러날 수 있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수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것을 이겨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 가운데 그 악한 마음을 우리 마음에 품지 말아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악한 마음 품게 한 원수는 우리 스스로 그리고 우리의 마음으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며 그 선한 길을 기다리며 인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재판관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실 수 있고 가장 분명한 방법으로 가장 적절하게 판결을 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판단을 하시고 그분의 뜻대로 심판하실 것이기에 우리의 능력으로 그것을 갚지 못해서 억울해하거나 답답할 필요가 없다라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용서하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맡기는 일이다 라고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원수를 우리 마음 가운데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일을 품어주며 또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방법, 당장은 억울하며 답답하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묵상하며 이것을 우리 삶 가운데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서 선을 통해서 악을 이겨가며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겸손으로 우리의 삶을 나타내며 특별히 어, 악한 이들을 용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으로 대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혹시라도 공의가 세워지지 않는 악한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판단해 주시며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예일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어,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할 때에 어, 소리내어 지혜 읽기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예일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나눔 인앤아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십이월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 날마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며 능력 위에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성령 충만함을 더욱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